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차량용 하이패스 매립에 필요한 휴즈 케이블. 감면 하이패스 HUMC-200 SET-380 놀라운 가격 6,000원에 간편하게 하이패스를 설치하고 편리하게 고속도로를 이용하세요. 4위입니다. 태양광 충전으로 편리한 리드아이 하이패스 거치대를 18,000원에 만나보세요. 운전 중에도 안전하고 간편하게 하이패스를 이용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카카오 티머니 교통카드 베이직 그레이로 편리한 대중교통 생활을 시작하세요. 5,150원의 깔끔한 디자인과 하이패스 기능까지 갖췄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4.5톤 이상 화물차, 건설기계를 위한 지패스 하이패스 단말기. 13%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편리하게 USB 포트까지 갖춘 AP510 모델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엠피온 12V 하이패스 SET-430. 간편하게 차량용 시거잭으로 충전하고 코일형 시거잭으로 깔끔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2,800원의 편리한 하이패스를 만나보세요.